계시고 6시 쪽 분은 토스분이에요. 일단 더블넥을 가시네요. 네, 더블넥을 가시고 계시는 6시 분. 7시 분은 no spawning 3 hatchery 하시면서 그 다음에 spawning pool까지. 잘하시는 분 같은데요? 저그분 하시는 거 보니까 토스분도 그렇고 빌드를 두 분 다 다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 투넥 two gate, 그 다음에 포지 올려주면서 가스까지 올라가겠죠. two가스. 이거 심시티까지 아는 거 보니까 이분 잘하시는 분이에요. 7시 분도 좀 꽤 잘하시는 분 같고요. 아직 초반이지만 대충, 네, 보입니다. 두 분 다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보도록 하죠. 일단은 no spawning 3 hatchery 하면서 입구는 안 막고 계시고요. hatchery 하나 더 올리겠네요. 여기다가 hatchery 올리고 그 다음에 sunken, 네, colony 올리겠죠. 6시 쪽 토스분은 two가스 파면서 이 6시 쪽은 가스가 이 왼쪽에 있는 그 가스가 돌아서 캡니다. 이렇게 심시티를 안 해놓으면은 가스를 이렇게 돌아서 캐기 때문에 이렇게 심시티 해놓는 판단 좋고요. 이러면서 코어까지 올라가고 있는 6시 분. 서치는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입구 쪽만 서치를 하시고 계시네요. 토스분이. 입구 쪽만 서치하는 거 보니까 토스분이 이거 빨무 경험이 좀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누군진 모르겠어요, 저도. 네, 7시 쪽 확인했죠. 네, 투링이 간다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7시 저그분은 굉장히 지금 부유하게 잘 째고 있습니다. sunken 2개까지 안전하게 올려놨고요. 바로 옆쪽에 있다는 거를 저글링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자, 3게이트. 그러면서 테크 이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로 옆에 있으면은 오히려 견제 테크가 또 괜찮을 수가 있는데, 자, 사업을 돌리고 있네요. dragoon 사업. zealot 뽑아주시면서 dragoon 사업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요. 저그분은 two가스까지, 네, 올리고 있습니다. one가스는 파고 있고, 드론을 계속 째주면서 방어만 좀 잘 한다면은 저그도 지금 할만한 상황이에요. 물론 토스가 아직까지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왜냐면 종족 자체가 토스가 훨씬 좋잖아요, 초반에는. 그래서 토스가 유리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그도 할만해진다는 거. 지금 two가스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이러면서 hydralisk den 올라가고 있는 상황. sunken을 좀 전진해가지고, 네, 짓고 있죠? 이렇게 시간벌이용으로 이렇게 앞쪽에다 짓는 걸 수도 있고, 여러가지 의미가, 네, 같이 섞여있는 sunken 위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게이트에서 이제 dragoon 뽑아주시고 계시는 6시 토스분. 이러면서 딱히 다음 테크는 올라가진 않고 있네요. 일단 dragoon, 사업 dragoon으로만 초반에 좀 빨리 뽑아서 입구를 안 막았기 때문에 사업 dragoon으로 찔러버리겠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고요. 7시 저그분은 이제 dragoon이 있다는 걸 봤기 때문에 전진 sunken, 네, 지어주면서 계속 앞으로 전진하고 있어요. 5hatchery에서는 꾸준히 드론 잘 째주시고 계시고요. 예. 대체적으로 하는 거 보면은 두 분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장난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그때 공일업을 눌러주는 게 또 좋을 것 같은데 공일업은 아직 못 누르고 있어요, 토스분이. 자, 앞쪽에 있는 sunken 깨주는 판단 좋고요. dragoon이 계속 지속적으로 뽑아주면서 사업 dragoon, 그리고 공일업 돌려주고 로보틱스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 6시가 가스가 굉장히 안 모이는 그 위치이기 때문에 4가스까지 바로 올라가고 계시네요. 그러면서 게이트웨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 입구 sunken 두드립니다. 저그가 지금 굉장히 압박을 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왜냐면은 드론을 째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은 토스가 이렇게 zealot과 dragoon으로 압박이 오면은 굉장히 지금 껄끄럽거든요. 이제 히드라가 아마 찍힐 텐데 여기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Dragoon이 역시 sunken을 잘 깬단 말이야. 이게 저그가 지금 좀 압박을 받을 그런 시기예요. 한마디로 위험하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 고비만 잘 넘긴다면은 저그도 할만해집니다. 예. 초반에 잘 쬐기 때문에 그래도 hatchery를 잘 쬐잖아요. 근데 이 고비를 넘기는 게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와, dragoon이 장난이 아니에요. 컨트롤도 굉장히 나름 되게 좋고요. Overlord 다 따이면은 이것도 overlord 트러블 생기거든요. 벌써 생겼어요. 45, 45. Sunken 도배해야 돼요. 저그는 지금 sunken 계속 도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드라 모아주면서 앞쪽에 sunken 계속 도배할 수밖에 없어요. 저그분도 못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또 많이 빨무를 해보신 분 같은데 토스분이 워낙 바로 자리가 또 옆에 있다 보다 보니까 저그가 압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다른 자리에 비해서는 더 빠르게 느껴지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1.4 해주면서 잘 커튼을 해주고 계시는데 일단은 어찌저찌 막고는 있어요. Sunken 이어 지으면서 저그분은 이럴 때는 뭐 글쎄요, 이거 사업을 못 누르고 계시네. 지금 그만큼 바쁘다는 소리예요. 압박을 받고 있어서 사업을 못 누르고 있어요. 이 사업이 중요하거든요. Dragoon은 사업이 됐는데 히드라는 사업이 안 됐다. 네, 굉장히 커요. 사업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히드라는 모든 업그레이드가 다 돼야 돼요. 자, 일단 lurker부터 먼저 눌러주시네요. 글쎄요, lurker는 지금 타이밍에 robotics 이미 완성이 됐고 observatory도 완성이 됐거든요. 아, 토스분이 압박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분. 이야, 병력도 잘 뽑으시고 자원도 잘 쓰세요. 셔틀까지 나왔고요. 이러면 reaver, 예, reaver도 나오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dragoon으로 여기 있는 tech 건물 다 파괴시켜줄 수 있는 그런 사거리까지 왔거든요. 와, dragoon 계속 나옵니다. 되게 잘하시네, 두 분 다. 특히 토스분이 압박이 장난이 아니에요, 초반에. 저그가 종족이 아무래도 좀 불리하다 보니까 토스에 비해서 이렇게 압박을 받고 있는데, 근데 저그분도 제가 볼 때는 잘해주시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토스분이 굉장히 잘하시네요. 근데 01업을 예, 누르고 있죠. 좀 더 일찍 눌렀다면 더 좋았을 텐데. 아, spawning pool 깨졌네요. 이거는 spawning pool이랑 hydralisk den은 깨졌어요. 특히 hydralisk den에서 지금 업그레이드 되는 이 lurker 업그레이드를 거의 한 95%가 완성이 됐는데 깨져버렸어요. 굉장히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그한테. 저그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죠. 와, dragoon, only dragoon으로 그냥 밀어버리겠다. 게이트웨이 쭉쭉 늘어나면서 병력도 굉장히 잘 뽑고요. 요분 잘하시는 것 같, 요분 잘하시는데 되게? 이게 아마 사업 dragoon 가신 게 상황에 맞게 플레이하신 것 같거든요. 상대방이 바로 옆에 있고 입구를 안 막았어. 그러니까 사업 dragoon으로 밀어버리면 된다, 이런 판단으로 갔는데 이게 성공했어요. 아, 저그분이 지금 많이 아쉽겠네요. 지금 자원이 많이 남고 있긴 한데 남을 수밖에. 아, GG 치면.